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메인 점 씨라는 파일을, 소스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파일을 만들었죠. 어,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어, 대부분 모든 프로그램에서 처음에 작성을 해보는 Hello World라는 걸 공부할 때 다 처음에 이걸로 시작을 하죠. 프로그램이 잘 동작을 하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 체크하기 위해서 Hello World를 보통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어, 세계에 어, 발을 들였다는 의미로 Hello World라는 좀 이거를 출력을 하는 경우인데 콘솔 화면에 출력을 해볼 거예요. 어, 아 어떤 것도 어, 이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진행 과정만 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메인 점 씨라는 곳에는 이제 C라는 C언어로 된 코드를 짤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에 이제 프로그램이 만약에 닫혔으면 얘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음, 코드를 입력하시는 창이 나와요. 첫 번째 라인에 저는 sharp include stdio 점 h라는 애를 치고요. 여기다가는 이런 식으로 어, void main이라는 애를 어, 만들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printf 쌍따옴표하고 어, 여기서 출력할 hello world를 여기다가 적어주겠습니다. 적어주고 실행을 할 건데요. 어, 실행을 하게 되면 여기 세미콜론도 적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 local Windows debugger를 누르면 실행이 돼요. 실행이 되는데 어, 그럼 여기 첫 번째 라인에 저희가 입력한 hello world라는 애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걸 제가 두 번을 출력할 건데요. 어, 얘를 복사해서 한 줄 밑에다가 똑같이 hello world 어, 이렇게 적어줄 건데요. 얘는 일, 그리고 얘는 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local Windows debugger를 누르거나 debug에서 어, 디버깅 시작을 누르게 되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요. 그러면 여기 hello world 일, hello world 이가 이렇게 같이 출력이 되죠. 이 두 개가 실행이 됩니다. 이거를 어, 복사를 하나 더 할 건데요. 여기다가는 이, 삼이라고 하고 이번에는 여기다가 역슬러시, 우리 돈 모양 있죠? 돈 모양 역슬러시 n을 붙여줄 거예요. 어, 슬러시랑 다릅니다. 요거랑 역슬러시는 다르거든요. 어, 역슬러시라는 거를 조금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예, 이거 두 개는 또 다른 의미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출력을 하게 되면은 자, 이번에는 hello world 일 하고 한 줄이 띄워졌죠. 얘는 이제 개행 문자라고 해서 어, 라인을 넘기는 어, 다음 줄로 넘기는 코드가 돼요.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줄 넘어갔고 이거를 만약에 여기에 하나씩 다 붙여주면 다 한 줄씩 띄워지겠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코드가 되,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프로그램이지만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얘를 이제 debug 버튼을 누르고 releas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을 다른 사람이 직접 쓸 수 있도록 어, 배포를 할 수 있게 돼요. 이 상태로 이제 build를 이렇게 가서 solution build를 누르시게 되시면은 어, 여기 마우스 여기 코드 마우스 우클릭 후에 상위 폴더를 열시면은 이 코드 위치에 어, 지금 엑스 육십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엑스 육십사에 가게 되면은 release 버전, release 버전이 이렇게 프로그램이 생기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복사해서 어, 다른 분들에게 주게 되면은 이제 실제 내가 만든 프로그램을 배포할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 더블 클릭하게 실행하게 되면은 안 나와요. 실행을 해도 아무런 동작을 안 합니다. 그 이유는 프로그램이 바로 꺼져버려서 그래요. 바로 꺼져버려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제가 getChar라는 어, <laughs> getCharacter라는 어, 이걸 적어주고 어, 실행을 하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어, 문자를 입력을 받아야 프로그램이 꺼지는 프로그램이 꺼지는 걸 만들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다시 build를 하고 실행 이거를 다시 release에 있는 폴- 파일을 이제 배포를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얘를 실행을 시켜 볼게요. 그럼 이제 여기서 프로그램이 바로 꺼지는 게 아니라 어떤 문자를 입력을 받을 때까지 프로그램은 여기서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를 누르거나 뭐 다른 어떤 키를 누르면 프로그램이 꺼지게 되죠. 어, 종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 프로그램 만들어서 이제 build를 할 수, 어, 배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 오늘 이번 강좌는 그러면은 또 여기까지 Hello World를 콘솔 화면에 출력해보자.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배포를 하지 않을 때는 debug 모드로 어, 바꿔서 이제 개발자가 직접 코딩을 해서 테스트를 돌리게 되는데요. 뭐 이런 부분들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